멸치하고 다시마 우린물이에요. 안녕하세요. 요리세상입니다. 연말을 맞아 가족이 함께 모여서 먹을 수 있는 부대찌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부대찌개에 들어갈 재료는 스팸, 프랑크 소세지, 긴 소세지, 이처 소세지, 돼지고기 살코기가 좀 들어가요. 콩통조림, 대파, 팽이버섯, 표고버섯, 붉은 고추, 콩나물, 시원하게 콩나물 좀 준비했고요. 양파 하나, 무 한 토막, 배추 시원하게, 참기름, 후춧가루, 간장. 밑간을 해서 고기는 간장, 후춧가루, 참기름으로 밑간을 해서 햄은 결대로 썰어 줄 거예요. 요렇게. 요것도 결대로 썰 거예요. 원래 부대찌개의 유래가 의정부 미군부대에서 나왔는 거 시청자분들 다 잘 알고 계시잖아요. 의정부 미군부대에서 미군들이 먹다 버린 그 햄하고 그 찌꺼기들을 못 살고 그럴 때 옛날에 그걸 주워다가 이제 이거저거 넣고 끓여 먹었는 그 유래가 돼서 그게 부대찌개로 승화한 거예요. 그랬다고 합니다. 이제 끓여 먹었다고 해서 그게 처음에는 꿀꿀이죽 죽이라고 하다가 팽이버섯도. 부대찌개는 워낙 여러 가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누구나 해도 아무나 해도 맛있습니다. 부대찌개가 제일 쉬운 게 햄 골고루 넣고 집에 있는 야채 있죠. 특별한 게 규칙적인 게 없고 이거저거 누구나 아무나 끓여도 맛있는 게 부대찌개랍니다. 배추를 일반 국에도 그렇고 찌개에도 생배추잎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부대찌개에 들어가는 재료는 준비가 됐거든요. 부대찌개에 들어가는 양념장을 만들어서 앉혀 보겠습니다. 고춧가루 3스푼, 멸치액젓이 2스푼이에요. 맛술이 3큰술, 마늘이 1큰술, 후춧가루는 나중에 끓었을 때 살짝 치도록 하고, 전골 냄비에 먼저 무를 좀 깔고 시원하게 배추도 좀 깔고 이렇게 놓고 콩통조림, 다대기, 멸치하고 다시마 우린물이에요. 이렇게 연말에 가족이 함께 모여 즐길 수 있는 부대찌개 만들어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